지금 만우절 이벤트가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만우절 이벤트용으로 이런 장착이 안 되는 특급 장비가 드랍이 됩니다. 설명해 보시면 만우절 다음에 운이 따르게 바랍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 친구 장착이 안 돼요. 원래는 장착이 되죠. 레굴루스. 네, 레굴러 이 친구 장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름이 조금 이상한 친구들이 많이 드랍이 돼요. 디비전2 요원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5년 4월 1일 화요일 리셋데이가 밝았고요. 만우절을 기념해서 또 여러가지 이벤트가 있다고 하니까 또 다양한 내용들 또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프로젝트부터 보도록 하죠. 이번 주 주간 프로젝트는 공공공원이라는 이름으로 나왔고요. 공공공원이라는 말처럼 여러가지 공원과 관련되어 있는 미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간 전설은 국회의사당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 주간 PVP는 분쟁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주간 침입 요새는 매니국립동물원이 되겠고요. 주간 침입 임무로는 은행본부, 그 다음에 연방비상방공호, 마지막으로 포토맥 이벤트 센터가 되겠습니다. 자, 추격전 정찰 6번째 내용이 되었죠. 첫 번째는 주디시어리 광장 내에서 전문화 무기로 적처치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팁은 다른 데 가지 마시고요. 여기 신더블록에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활동 두 번째가 신더블록 통제지점 점령이기 때문에 신더블록을 점령하지 마시고 주디시어리 광장 내에 신더블록 근처에 있는 적들까지 쫙 잡으신 다음에 신더블록을 점령을 하시면은 자연적으로 활동 1과 2가 클리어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활동 3은 통제지점에서 자원 기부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신더블록에서 자원 기부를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전문화 킬 카운트가 안 되시면은 재접속 하시면은 될 수 있으니까 재접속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시즌 이벤트입니다. 분쟁 경험치 이벤트가 있네요. 약 100레벨을 달성할 정도로 경험치를 3배 빠르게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분쟁과 관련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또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의류 번들입니다. 어리석은 자 묶음이라고 해서 만우절 기념해서 의류가 나왔습니다. 우리 마치 인형과 같은 느낌으로 나온 의류가 되겠네요. 요거를 옷을 잠깐 바꿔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바지는 이런 느낌이고 권총집, 장갑, 백팩도 있네요. 오, 백팩이 상당히 큰데요. 그리고 상의, 마스크까지 이렇게 6부위 세트로 되어 있고, 지금 6부위 전체를 구매하시면은 40% 할인된 1713 크레딧으로, 프리미엄 크레딧으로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번들, 웃음가스 번들이 또 판매가 되고 있군요. 이건 지난 할로윈 때 판매됐던 친구인데, 이렇게 삐에로 가면 같은 느낌으로 의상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특별 우편함, 보관함에 오셔서 오른쪽에 특별 우편함에 들어오시면은 만우절을 기념해가지고 터모이라는 네임드 무릎보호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체코 중공업 베이스라서 웬만한 화기 빌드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특히나 특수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아닌데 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적에게 무기 데미지를 주면은 30m 반경 내에 다른 적이 해당 데미지의 50%를 대신 받습니다. 근처에 적들이 없으면 일반적으로 데미지를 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정확히 어떤 메커니즘인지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터모일을 안 쓰고 일단은 그냥 협상가로 해서 치명타 데미지 값만 볼게요. 147% 권총으로 할게요. 몸샷이 54만 정도 나오거든요. 터모일을 쓸 경우에는 치명타 데미지가 147% 똑같습니다. 54만의 데미지가 나와줄지. 아, 이거 <laughs> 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보니깐요, 약간 좀 더 명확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원래 이제 기본이 있죠. 기본 데미지가 이제 100을 준다고 치면요, 터모일을 쓰면요, 50에 50으로 바뀝니다. 내가 원래 100의 데미지를 주던 거를 반을 나눠가지고 다른 적한테 주는 거네요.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성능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만우절 이벤트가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만우절 이벤트용으로 이런 장착이 안 되는 특급 장비가 드랍이 됩니다. 설명해 보시면 만우절 다음에 운이 따르게 바랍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 친구 장착이 안 돼요. 원래는 장착이 되죠. 레굴루스. 네, 레굴러 이 친구 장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름이 조금 이상한 친구들이 많이 드랍이 돼요. 그래서 얘들은 편하게 갈아주시면은 특급 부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특급 부품 획득용으로만 쓰셔도 되고요. 실험 삼아 한번 만우절 이벤트가 끝날 때까지 들고 있어 볼까 싶기도 하는데 <laughs> 걔 자리만 차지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거 있으니까 보시면 <laughs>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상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워싱턴 백악관 상점입니다. 방화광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점화가 달려있는 네임드 돌격소총인데 요것도 이제 최근에 뭐였더라? 극초단파 코일이랑 꽤 시너지가 나쁘진 않거든요. 특히 비영피당 데미지가 달려있어가지고 괜찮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나 정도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P90 판매하고 있는데 앞통점, 특수효과에 앞통점이 달렸습니다. 여기 라이브러리 등록이 아직 안 되신 분들은 이거 앞통점 라이브러리 등록 용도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특별한 거는 따로 보이진 않습니다. 자, 클랜 상점입니다. 덧걸이랑 캬바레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개 총 모두 숙달 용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특별하게 보일 만한 거는 없는데 정의대상 방어도 11%짜리 판매하고 있네요. 좀 더 높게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하나 더 없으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카운트다운 상점입니다. 가시나무, 피살의 건축지, 전략적 조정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략적 조정이 잘 나왔네요. 스킬 데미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상태 이상 저항 대신에 상태 이상 효과 또는 스킬 가속으로만 바꾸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두 가지는 숙달 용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극장 상점입니다. 그리즈라는 샤이니 몽키 보호장구 네임드 무릎 보호대 판매하고 있죠. 요것도 숙달, 저도 숙달이 안 되는데 숙달 안 돼 있으신 분들은 구매 기부하셔가지고 숙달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몇 개 일단 구매를 해놓도록 할게요. 그 이외에는 특별히 볼 거는 따로 없습니다. 다음은 캠퍼스 상점입니다. 담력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숙달 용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토너 LMG가 비언피상 데미지랑 방어상 데미지 둘 다 붙어 나왔네요. 이거 특수효과만 원하시는 걸로 바꾸셔가지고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캐슬 상점입니다. 밤의 주시자 판매하고 있습니다. 스캐너 펄스 가속 100%짜리가 달려있는 길라가드 베이스의 네임드 마스크가 되겠고요. 역시나 숙달 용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는 특별한 거는 따로 보이진 않는군요. 자, 동부다크존입니다. 좋았던 시절 판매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숙달 용도로만 보시면 되는데 굳이 다크존에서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외에는 특별한 거는 딱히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남부다크존입니다.
Anything I can show you?
영광의 섬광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카운트다운 상점 같은 곳에서 충분히 획득 가능할 수 있으니까 굳이 여기서 구매하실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특별한 거는 없네요. 다음 서부다크존입니다. 데스그립 판매하고 있습니다. 적처치 시 방어도 회복 10%짜리가 달려있는 511 택티컬 베이스의 네임드 장갑이 되겠는데 요즘에는 이거를 안 쓰죠. 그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가 팰리세이드가 이제 1셋 효과가 적처치 시 방어도 회복 10%가 달려있기 때문에 팰리세이드를 쓰는 게 좀 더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데스그립을 요즘에는 찾진 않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외에는 특별한 거는 따로 보이진 않습니다. 다음은 뉴욕 시라쿠사 상점입니다. 네임드는 따로 판매하고 있진 않고요. 특별하게 볼 것도 딱히 없어 보입니다.
자, 마지막은 로이 베니테즈 상점입니다. 여기도 네임드는 없네요. 네임드는 없고 특별하게 볼 것도 딱히 없습니다. 뉴욕 상점은 딱히 볼 게 없네요.
Glad we could help you.
자, 그럼 이것으로 이번 주 2025년 4월 1일 주간 뉴스는 마치도록 하고, 오늘 지금 할로윈이라서 지금 이 영상은 아마 내일 4월 2일에 올라갈 예정인데 할로윈 이벤트가 언제까지 진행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할로윈 이벤트 때문에 여러가지 이제 특급이 많이 드랍이 되는데 이제 이름이 이상한 특급이 드랍이 될 겁니다. 해당 특급 같은 경우는 제 장착은 되진 않을 거고요. 분해해서 특급 부품 획득용으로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독수리를 거느린 자 같은 경우는 이제 비글을 거느린 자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나오고요. 닌자 바이크 무릎보호대 같은 경우는 바이크 닌자 무릎보호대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바뀌고, 또 설명란에는 만우절 장난이라는 식으로 설명이 적혀져 있으니까 해당 특급 같은 경우는 획득하시면은 아, 만우절 장난으로 얻은 특급이구나. 그래서 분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것으로 이번 주 주간 뉴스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